초중고등학교 때는 꿈이 명확하지 않는 게 정상이다. 인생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치르는 기말고사 한 판의 승부가 아니다. 고삼 때 치르는 수능 한 판의 승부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학부모 여러분, 학생 여러분, 오연호입니다. 아, 저는 오마이뉴스 대표이자 꿈틀리 인생학교의 이사장입니다. 자, 저는 어, 지난 팔 년 동안 천삼백 회에 걸쳐서 학교에 강연을 갔는데요. 어, 그래서 학생과 학부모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때마다 핵심적으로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이런 질문이죠. 어, 저는 꿈이 없어요. 진로가 불명확해요. 친구들은 분명한 진로가 있는데 저는 없어요. 어떡하죠? 이런 거예요. 자, 그런 아이한테 제가 첫 번째로 해주는 얘기가 있어요. 초중 고등학교 때는 진로가 명확하지 않는 것, 꿈이 명확하지 않는 게 정상이다. 지극히 정상이다. 안심하세요. 왜냐, 아직도 세상을 많이 살지 않았잖아요. 사회체험을 덜 했잖아요. 그래서 열다섯, 열일곱 살 때 분명한 꿈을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요. 만약에 옆 친구가 그런 상태라면은 친구가 비정상이고 본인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너무 초조해 할 필요 없어요. 다만 이 두 가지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시간적 여유를 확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확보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학부모 여러분들이 어, 우리 아이는 꿈이 없어 라고 하면서 하루의 일과를 다 짜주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학원 가고 숨 막힐 정도로 일정이 빡빡하다면 오히려 꿈이 없는 상태를 계속 연장하는 겁니다. 꿈을 찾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갖는 것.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한눈 팔지 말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꿈을 찾으려면, 진로를 찾으려면 한눈을 많이 팔아봐야 돼요. 이런 경험 저런 경험 매우 다양하게 해봐야, 아, 이 길로 가면 내가 좋겠네, 이걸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시간적 여유, 옆을 볼 여유를 갖는 것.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시도를 해보려면 어때요? 자신감이 있어야 되겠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힘, 이게 있어야 돼요. 어, 나도 한번 춤 춰볼까? 나도 한번 노래해볼까? 나도 한번 축구해볼까? 그런데 에이, 나는 못해. 이런 상태라면 도전 자체가 안 되겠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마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려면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이 서로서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동안 수학 힘들었어. 근데 이번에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평소에 오십 점 맞는 거 칠십 점 맞았어. 근데 엄마가 칠십 점 맞았어? 어, 잘하긴 잘했다만 반에서 백 점은 몇 명이니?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어때요? 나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자존감이 또 낮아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나의 성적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가, 그 과정을 사랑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꿈을 찾으려면, 진로를 찾으려면은요, 또 하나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지금, 성적, 이게 딱 하나의 잣대잖아요. 지금이라는 잣대, 성적이라는 잣대, 이걸로 우리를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때요? 지금만 성장 중입니까? 아니죠. 인생은 내내 성장합니다. 초, 중, 고등학교 때도 성장하지만 이십 대도 삼십 대도 사십 대도 성장해요. 그리고 내 안에는 지금 초, 중, 고등학교 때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또 다른 내가 도사리고 있어요. 저는요, 학교 다닐 때 수학 힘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회사를 이십 년째 경영하고 있고 백 명의 월급을 이십오 일 날 정확히 계산해서 주고 있어요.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내가 서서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명심하세요. 인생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치르는 기말고사 한 판의 승부가 아니다. 고삼 때 치르는 수능 한 판의 승부가 아니다. 인생은 내내 성장한다. 인생도 마라톤이고 공부도 마라톤입니다. 공부라는 마라톤에서 누가 승리할까요? 야, 기말고사만 끝나면 좋겠다. 수능만 끝나면 좋겠다. 근데 수능과 기말고사는 뭐예요? 오 킬로미터 달리기밖에 안 돼요. 인생 전체에는 사십이 킬로미터의 이 달리는 구간이 있는 거예요. 이 구간을 제대로 달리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달리는 과정에서 즐길 수 있는 사람, 달리는 과정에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려면 어때요? 지금, 지금 중삼 때, 지금 고삼 때, 이 지금이라는 잣대와 그 다음에 성적, 우리 인생 살려면 여러 가지 중요한 게 많거든요. 근데 이 성적이라는 하나의 잣대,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명심하세요. 인생은 내내 성장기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 이 두 문장을 탁 무장처럼, 내 무기처럼 간직하세요. 그러려면 지금 성적이라는 하나의 잣대를 과감하게 폐기시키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진로를 잘 찾으려면, 꿈을 잘 찾으려면은 친구와 협력하는 버릇을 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는 나의 진로를 찾을 때 각자 도생식으로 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시대는 지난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국어를 잘해. 친구는 수학을 잘해. 근데 나는 국어만 잘하기 때문에 수학의 세계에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대는 지났어요. 만약에 친구, 수학 잘하는 친구랑 둘이 손을 잡으면 어때요? 이 두 명이 국어의 세계도 갈 수 있고 수학의 세계에도 함께 갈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협력을 하려면 경쟁의 의미를 이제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경쟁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나쁜 경쟁만 막 떠오르잖아요. 내가 친구를 이겨야 돼. 친구보다 높이 가야 돼. 그런데 경쟁에는 좋은 경쟁도 있습니다. 나쁜 경쟁은 이 경쟁하는 과정에서 협력을 하지 않아. 절대로. 근데 좋은 경쟁은 경쟁을 한 과정에서, 자, 예를 들면 영어라면 나도 이만큼 성장하고 친구도 이만큼 성장하는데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협력을 하려고 해. 이거 엄청나게 좋은 거죠. 자, 제가 운영하는 꿈틀리 인생학교에서는요, 맨 처음 입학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 양쪽 벽에다가 이쪽은 내가 이미 잘해서 친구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거, 나는 축구를 잘해. 그래서 친구 가르쳐 주고 싶어. 이쪽은 내가 못하니까 배우고 싶어. 나 노래 배우고 싶어. 이렇게 써요. 그럼 이 두 개를 매칭하면 어떻게 돼요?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일 년 후에 졸업할 때 보면은 축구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자, 아까 제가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고 그랬죠. 이 또 다른 나를 내 안에서만 찾지 말고 친구 속에서 그와 함께 하면서 협력하는 기쁨을 누리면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협력의 기쁨은 쉽게 쌓여지지 않잖아요. 우리가 평상시에 훈련을 해야 될 텐데 오늘 학부모님들도 많이 듣고 계시니까 학부모님들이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 파하고 집에 오는 아이에게 딱 하나의 질문을 더 하세요. 만약에 오늘 발표 있는 날이었으면 어, 발표 즐겁게 했니? 라고 질문했다면 또 하나의 질문을 던졌어요. 다른 친구들도 발표를 잘 했니? 이 하나의 질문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협력의 기본 자세를 터득하게 되는 그런 게 될 겁니다. 자, 앞에서 제가 이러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 모든 것, 꿈을 찾기 위한 이 모든 것의 가장 기저에 있는 것은 자기 주도성입니다. 자기 스스로 체험해보는 자기 주도성, 이 힘을 기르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그래서 말이죠, 제가 최근에 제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지금 전국민 캠페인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 학생들 중고등학생이라면 아침에 지각하더라도 엄마 아빠가 깨워주지 말자. 아니, 자기 주도성이 인생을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아침에 시작, 일어나는 것마저 타의에 일어난다면 안 되겠죠. 하루의 시작이라도 자기 스스로 먼저 해보자. 그래서 우리 학부모 여러분, 지각하더라도 아이를 깨워주지 마세요. 충분한 대화를 미리 하고 이제 네 인생은 네 거니까 스스로 일어나 봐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짜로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학부모 여러분, 너무 완벽한 학부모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여지를 남겨주세요. 모든 것을 다 챙겨주고 이러면 아이가 자기 주도성을 키워가기가 힘들고 학부모 스스로도 힘듭니다. 학부모 여러분도 자기 인생을 즐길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약간 모자란 학부모, 약간 틈이 있는 학부모. 이게 뭐예요? 자식과 부모 사이에 권력을 분점해서 자기 주도성을 키워가게 하는 거예요. 짬을 주시고 틈을 주시고 여유를 줘서 아이 스스로 자기 힘으로 꿈을 찾아가고 진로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